보험탈출구 백 점짜리 보험 설계 시리즈, 오늘은 육십일 세에서 칠십 세 육십 대 보험편입니다. 이 육십 대 보험 설계를 할 때 정말 많은 분들께서 고민하시는 내용들과 요즘 트렌드에 맞는 다양한 설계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우리 육십 대 어머님, 아버님들 더 이상 보험으로 고민하실 일은 없으실 겁니다. 오늘도 알찬 내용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말 많은 어머님, 아버님들께서 고민하시는 내용입니다. 이 보험료 납부할 예산은 정해져 있는데 유병자 실손을 가입해야 할지 아니면 암, 뇌, 심장 이 삼 대 진단비를 가입해야 할지인데요. 객관적인 팩트만으로 고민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병자 실손 보장 내용입니다. 상해나 질병으로 입원 통원 시 이 발생한 의료비를 본인 부담금 공제하고 보험금을 지급을 합니다. 입원 치료 시에 십만 원 vs 삼십 퍼센트 중에 큰 금액을 차감하고 지급을 하는데요. 만약 병원비가 백만 원이 나왔다면 삼십만 원을 공제한 칠십만 원을 지급을 하는 거죠. 이 통원 시에는 이만 원 vs 삼십 퍼센트 중에 큰 금액을 차감하고 보상을 합니다. 만약 병원비가 삼만 원 나왔다고 하면 이만 원 공제 후에 만 원을 지급을 받죠. 그리고 비급여 도수치료, 체외충격파 치료, 증식치료, 엠알아이, 엠알에이 치료는 보상에서 제외를 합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처방전 받고요. 약국에서 약 지어 드시는 거 보상 불가합니다. 일 년마다 갱신될 수 있기 때문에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고요. 육십일 세 여성 기준 보험료는 육만 삼천백육십 원이 나오네요. 다음은 삼 대 진단비입니다. 암진단비 삼천만 원, 유사암 진단비 육백만 원, 뇌심혈관 질환 진단비 천만 원, 그리고 뇌심혈관 질환 수술비 오백만 원씩 구성을 했을 때 이십 년나 구십 세 만기 비갱신형이고요. 이십 년만 변동 없는 보험료 납부가 끝나면 구십 세까지 보장만 받으시면 됩니다. 보험료는 육만 사천삼백이십 원, 유병자 실손보험과 비슷한 보험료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유병자 실손 그리고 삼 대 진단비 이 장단점을 정리를 해봤는데요. 유지의 안정성은 삼 대 진단비는 비갱신형으로 구성했기 때문에 삼 대 진단비가 유지의 안정성은 더 좋습니다. 대신에 보장하는 범위는 삼 대 진단비는 삼 대 질병만 보장을 하지만 유병자 실손은 일부 면책사항 몇 가지 제외하고 거의 모든 상해나 질병을 보장하기 때문에 유병자 실손이 보장 범위 측면에선 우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만 들으셨을 때는 너무 어렵습니다. 이제부터 팩트를 한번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이 내용 들으시면 분명 결정이 쉬워지실 거예요. 우리나라 공적 보험인 국민건강보험 지원 혜택을 한번 살펴보면 본인 부담 상한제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소득에 따라서 일 년간 내가 부담하는 최대 의료비를 정해둔 건데요. 중위소득 사에서 오 분위 기준 내가 연간 최대 부담하는 의료비는 백육십이만 원만 부담하면 되고요. 나머지는 사후 환급 처리가 됩니다. 이 본인 일부 부담금 산정특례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진료비 부담이 높은 암 등 중증질환자, 희귀난치 질환자의 경우 산정특례 대상자로 등록이 돼서 구십오 퍼센트는 지원을 받고요, 오 퍼센트만 부담을 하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유병자 실손보험의 경우 내가 실제 손해본 의료비를 보상을 합니다. 이 지원받은 의료비는 포함을 하지가 않아요. 실제 손해본 의료비를 본인 부담금 공제 후에 돌려주는 보험이에요. 위암 삼 기로 수술하신 분의 진료비 영수증입니다. 유병자 실손보험을 가입을 하셨다고 하면 삼십 퍼센트 차감 후에 돌려주겠죠. 뇌졸중으로 개두수술을 하신 분입니다. 유병자 실손보험을 가입을 하셨다면 삼십 퍼센트를 차감하고 돌려주겠죠. 그런데 만약 삼 대 진단비를 가입을 했다면 내가 실제 부담한 의료비와 관계없이 해당하는 진단비와 수술비까지 지급을 받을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 삼 대 진단비는요, 나머지 삼 대 질병을 제외한 부분에 대해서는 보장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만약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상황이 온다면 나머지 하나를 선택함으로써 포기해야 하는 잠재적 가치를 계산해야 합니다. 이 보험가입에 있어서 기회비용 계산은 설계사의 역량이고요. 저희 보험탈출구는 소비자분들의 선택에 있어서 이러한 기회비용 계산을 꼼꼼하게 해드려서 현명한 선택을 돕고 있습니다. 제가 다양한 설계안을 준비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먼저 병력이 아예 없는 육십 대 어머님, 아버님 추천 설계안이에요. 일 번부터 팔 번 회사, 암, 뇌, 심장 삼 대 진단비를 비교를 한번 해볼 텐데요. 육십일 세 이상부터는 건강체 보험 가입이 불가한 회사도 있기 때문에 가능한 회사로만 비교를 해봤습니다. 암보험은 이 번 회사, 뇌와 심장은 육 번 회사가 가장 저렴하네요. 그럼 설계를 해볼 건데 저는 여러분들의 예상과 달리 이 번이나 육 번 회사가 아닌 칠 번 회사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유는요, 이 칠 번 회사는 바로 보장 플랜이라고 해서 타 상품들의 경우 암진단비는 구십 일간 보장하지 않는 면책기간, 그리고 가입 후에 일 년 동안은 설정한 가입금액의 오십 퍼센트만 지급하는 감액기간이 존재합니다. 이 바로 보장 플랜은 감액, 면책기간 없이 바로 즉시 보장입니다. 단 암보험이 회사 관계없이 단 하나라도 있어야 됩니다. 가입 후 바로 보장되는 바로 보장 플랜 삼 대 진단비 구성을 했고요. 암진단비 삼천만 원, 뇌심혈관 질환 진단비 천만 원, 수술비 오백만 원 구성을 했고, 육십일 세 남자 십일만 사천팔백팔십이 원에서 십이만 육천칠백이십팔 원으로 구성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우리 건강하신 육십 대 여성분들인데요. 보험료 비교를 해보면 육 번 회사가 압도적으로 저렴하네요. 육십 대 여성은 두 가지 플랜을 보여드릴 겁니다. 육 번 가성비 플랜, 그리고 앞전에 보여드린 칠 번 바로보장 플랜인데요. 이 바로보장 플랜의 경우 남성분들과 달리 여성분들은 암진단비 한도가 이천만 원입니다. 남성분들은 삼천만 원이었죠. 육십일 세 오만 사천칠백오십 원에서 육십오 세 오만 칠천칠백오십 원. 육 번 가성비 플랜 암진단비 이천만 원 아니고요, 삼천만 원입니다. 육십일 세 오만 오천구백오십 원에서 칠십 세 육만 사천칠백십삼 원. 보험료 상당히 괜찮네요. 다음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 이런 만성질환 병력이 있는 우리 육십 대 분들 설계안입니다. 우선 주요 진단비의 보험료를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참고로 일 번 회사는 감액, 면책기간 없는 바로 보장 플랜입니다. 육십일 세 남성 기준이고요.
암 진단비는 일 번 회사가 저렴하지만 뇌, 심장 진단비는 비싸네요. 이 뇌심장은 삼 번 회사가 저렴합니다. 그래서 암보험이 저렴한 바로보장 플랜 일 번 회사로 암보험을 구성을 했고요. 뇌심장이 저렴한 삼 번 회사로 뇌심장 특약을 구성하게 되면 육십일 세 남성 십이만 팔천육백칠십사 원에서 육십오 세 남성 십사만 삼천이십오 원으로 구성이 가능합니다. 이 보장과 보험료를 동시에 잡을 수 있죠. 여성도 한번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일 번은 바로보장 플랜입니다. 여성분들의 경우 암, 뇌, 심장 이 모든 특약이 남성분들과 달리 삼 번 회사가 압도적으로 저렴합니다. 삼 번 회사 단일 플랜 추천드리고요. 육십일 세 여성 칠만 천구백오십사 원에서 육십오 세 여성 칠만 칠천삼십구 원으로 구성이 가능하네요. 나는 삼 대 진단비도 삼 대 진단비지만 수술비도 구성을 원합니다 하시는 분들 수술비 단독 플랜 구성이 가능한 플랜입니다. 뇌, 심장 수술비와 보장 범위가 넓은 질병 종수술비까지 세팅을 해도 육십일 세 남성 삼만 천백팔십이 원에서 육십오 세 남성 삼만 이천오백육 원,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비갱신형이고요. 여성분들은 이만 원대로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비갱신형으로 구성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수술비 단독 플랜은 이 회사가 가성비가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마지막 육십 대 보험 가입하실 때 정말 많이 질문 주시는 내용입니다. 육십일 세 이상부터는 이십 년 갱신 상품이 더 괜찮다던데 맞나요? 육십일 세 때 이십 년 갱신 상품 가입하면 이십 년 후면 팔십일 세 때 갱신하는 거니까 그때까지는 보험료가 오르지 않잖아요. 그럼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이 동일 담보로 구성 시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비갱신형 이십 년만 변동 없는 보험료 납부하면 구십 세까지 보장되는 상품 보험료는 십일만 사천팔백팔십이 원, 이십 년 갱신형 상품 육십일 세 때 가입하면 팔십일 세 때 보험료 인상으로 인해서 재갱신이 어려울 수 있는 상품, 그리고 갱신 시에 다시 이십 년을 또 내셔야 됩니다. 보험료는 구만 사천육백구십삼 원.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만약 저희 부모님이라고 한다면 비갱신을 가입해 드릴 것 같네요. 이십 년 갱신 vs 비갱신형 보험료 차이는 상품 회사마다 상이한데요. 이 상품 분석을 해본 결과 오히려 갱신형이 비싼 곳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육십일 세부터 칠십 세 육십 대 보험 설계를 알아봤는데요. 이 디테일한 상품 비교 분석에 따른 트렌드에 맞는 맞춤 설계가 필요하시거나 그 밖에 보험에 대한 전반적인 문의사항 있으시면 편하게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보험탈출구 카카오 채널을 통해서 문의 주셔도 되고요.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고 꼼꼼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꼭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보험가입에 있어서 유지가 일 순위의 목표가 되어야 하고요. 무분별적으로 가입하시기보다는 선택과 집중이 필요로 합니다. 보험가입도 선택의 연속입니다. 선택을 잘 하셔야 보험도 잘 가입하시는 거예요. 저희는 앞으로도 정확하고 객관적인 정보만을 전달드리기 위해서 번거롭더라도 조금 느리더라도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드리려 항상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